자, 갑시다. 돌려주세요. 천 단위, 천 단위, 천 단위, 천 단위. 다시 다시 돌려, 다시 돌려. 자, 갑니다. 네, 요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이런 돈 돌려놔. 괜찮아, 상관없. 자, 갑시다. 자, 천 단위 몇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몇이? 천 단위, 천 단위, 천 단위, 천 단위. 팔천 원 나왔습니다. 팔천 원, 팔천 원, 팔천 원. 아무 상관없습니다. 만 단위가 제일 중요합니다. <laughs> 자, 일단 일단 팔천이백 원입니다. 팔천이백 원. 팔천이백 원의 근사치인 분들 함성! 저기 미안하지만은 여기 계신 분들 다 근사치입니다. 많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다시 한번 팔천이백 원 근사치다. 박수 함성! 네, 이분들만 당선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높게 드세요. 자, 높게 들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높게 들고. 잘 들으세요. 만 단위가 결정되면은 만약에 만 원이 나왔다 그러면은 만 원이 해당되는 수만 자리에서 딱 일어나시면 되고요. 이가 나왔다 그러면 이만 원에 해당되시는 분들 일어나시면 되고, 삼이 나오면 삼만 원, 사가 나오면 사만 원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영은 무효입니다. 오도 무효입니다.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육, 이, 일, 칠, 이, 이, 팔, 이, 크게 해주세요. 그러면은 자, 자, 육, 이, 칠, 이, 팔, 이, 구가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 단위 갑니다. 마지막 마음을 담아서 본인의 본인의 금액을 한번 외쳐주세요. 자, 갑니다. 준비. 돌리세요. 나도 몰라요 이제. 자, 만 단위, 만 단위, 만 단위, 만 단위, 만. 하나, 둘, 시작. 네, 다시 나가겠습니다. <laughs> 자, 아유 좋아. 너 잘한다. <laughs> 네. 정성껏 잘하는구나. 자, 가겠습니다. 돌리세요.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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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한가운데입니다. 다시 돌립니다. 자, 한가운데 다시 돌립니다. 자, 긴장하시고 갑시다. 정확히 봅니다. 제가 제가 뒤에 있는 기준치로 정확히 보기 때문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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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이만 원대 일어나세요. 이만 원대. 이만 원대만 일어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만 원, 이만 원, 이만, 잠깐만, 잠깐만, 이만 팔천이백 원 정확히 적어주신 분 계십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오시죠. 네, 아, 어서 오세요. 이만 팔천이백 원. 아, 이만 팔천이백 원입니다. 네, 이만 팔천. 자, 어디에서 오신 누구십니까?
어, 저 광주에 샀거든요.
그래요, 다 광주에서 많이 오셨어요. 광주 어디동?
광주 서구 삼천동.
서구에서 오셨습니다. 이만 팔천 원. 어제 어떤 좋은 꿈 꾸셨어요?
아니요. <laughs>
이거 가져가면 어떻게 하실 계획이십니까?
저 나눠 먹을 건데.
나눠, 그렇죠. 제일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께 나눠주시고 어, 이곳 홍보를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 김장김치 대박경매전은 십팔만 원짜리를 이만 팔천이백 원에 광주 서구에서 가져가십니다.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주시고 가셔서 결제하셔야 됩니다. 네, 따라가셔서 <laughs> 네, 기념사진 찍으셔야 됩니다. 기념사진을. 그렇죠. 옆에 딱 쓰셔서, 아니, 네, 여기 쓰셔서, 네, 네, 저희들, 저희들이 기념사진, 아, 금액도 같이 같이 가세요. 같이 괜찮아요. 네, 가족이니까. 네, 자, 가겠습니다. 이만 팔천이백 원에 판매됐습니다. 자, 잠시 후부터는 이곳 무대에서는요, 네, 여러분과 김치 프렌즈 우리 판도라 팀의 멋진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이십사 회를 맞습니다.